안녕하세요 여러분, 애플라벳입니다. <laughs> 오늘도 어김없이 올해 소녀나라 후기가 이번에 세 번째로 올라가게 되는데요. 이번에도 어김없이 여름 옷이고 이번에는 75,000 몇백 원이었지? 75,800원치를 샀어요. 그래서 한번 이제 가보도록 할까요? 고고싱! 이번엔 근데 박스가 아니고 봉지로 오더라, 봉지. 이번엔 박스가 아니고 봉지로. 그럼 한번 옷 소개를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오, 그거. 네, 일단 진짜 봉지가 엄청 크고요. 원래 예전에는 다 박스로 왔는데 이번에는 봉지로 오더라고요. 일단 이거는 덤인 것 같습니다. 머리끈 잘 사용할게요. 네, 첫 번째로는 티들을 소개를 할 건데요. 일단 제가 산 티는 립톤 반팔티 아이보리 색상이고요. 가격은 9,000 몇백 원일 거예요, 아마. 자막으로 달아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질이 좋아요, 되게. 오, 프린팅 티셔츠가 제가 없기 때문에 너무 전부터 갖고 싶어가지고 샀습니다. 이런 식으로 프린팅 박시티예요. 자, 높이서 보여드리면 이런 식입니다. 그 다음 티는 female 나시티입니다. 블루 색상이고요. 이것도 가격을 자막으로 달아드리겠습니다. 옛날에 농구 나시티를 너무 갖고 싶었는데 농구 나시티가 안 나와가지고 옛날에 소녀나라가 너무 좀 그립네요. 왜 이렇게 작아? <laughs> 이거 완전 크롭인데? 헐. 네, 이런 식으로 나시티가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 안에 이너 나시가 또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여기 안에 뭘 하나 더 안 입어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옆에서 보이지 않게 나시가 하나 더 겹쳐 있어요. 어머, 죄송합니다. 그리고 다시 산 짝 빠진, 이게 이름이 뭐였지? 짝 빠진 하이청 핫팬츠. 이번에는 딥 블루 색상 M 사이즈를 샀어요. 제가 작년에 샀던 거는 이 검정색, 이 블랙 색상인데 이것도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는데 이게 그때는 S 사이즈로 샀었는데 그때는 키가 한 159 정도 됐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키가 많이 커서 한 163 그 정도 돼가지고 M 사이즈가 맞을 것 같아서 M 사이즈로 샀습니다. 역시나 너무 이쁩니다. M 사이즈. 와, 진짜 핏이 너무 예뻐요. 잘 입고 다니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테니스 스커트가 이게 이름이 또하루 스커트이거든요.
아, 초점이! 또 <laughs> 하루 스커트인데 이게 원래 하나에 9,900원이더라고요. 옛날에는 한 12,900원 정도 했었던 것 같은데 이제 가격이 내려져서 이게 한 번에 두 개를 동시에 사면 할인을 해가지고 원래 제가 이게 두 개 갖고 싶어서 두 개를 샀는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맨 처음 색상으로는 인디 핑크 색상이고요. 이게 왠지 모르게 진짜 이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워낙 핑크 색깔을 좋아하고 또 이제 봄이 지났긴 했지만 봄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인디 핑크 색상을 샀고, 두 번째는 블랙 색깔입니다. 제가 원래 네이비 색상을 가지고 있는데 네이비는 약간 코디할 때 어려워가지고 블랙 색상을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은 원피스를 제가 샀는데요. 이거는 옷걸이에다가 걸어서 줬네요. 이게 이름이 어디 적혀있지? 아, 여기 있다. 헐, 죄송합니다. <laughs> 이거는 낮보다는 밤 원피스 네이비 색상입니다. 한번 뜯고 올게요. 일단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옷걸이가 같이 있고 옷걸이를 한번 빼주도록 할게요. 슉슉 됐다. 호이. <laughs> 네, 일단 이렇게 돼 있는데 진짜 와, 실물도 너무 이뻐요. 지금 그리고 이게 원래 나시 끈으로 돼 있는 원피스여가지고 안에 뭘 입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이 안에 약간 브라 같은 그런 게 있어가지고 안에 브라도 안 입어도 될 것 같은 그런 아주 시원시원한 여름 휴가에 진짜 강추하는 그런 원피스예요. 한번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꼭 사보시길 바랍니다.
근데 이렇게 박시한 티를 이 바지 안에다가 넣으니까 딱 허리에 맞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앞으로는 이런 박시한 티랑 같이 입어야 될 것 같아요.